그렇게 같은 당의 지도자들이 새누리당의 당대표까지 하고 어, 온갖 대표의 어, 새누리당의 모든 어, 일들을 맡아봤던 우리 홍준표 지사입니다. 어, 뭔가 역할 분담을 하고 새누리당이 하지 못하는 것을 자임하고 수행하는 듯한 작전 플레이 같은 생각도 듭니다. 어, 지금 병원을 폐쇄하는데 경찰을 동원하고 어, 환자들을 엇박지르고 어, 공공의료기관을 그렇게 에, 이, 세, 이 사회에서 박멸시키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지 정말 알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런 얘기까지 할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어, 제대로 된 나라 중에서 어, 그래도 이 건강보험, 의료복지가 힘들게 돼 있던 나라가 뭐 미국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나 그 미국도 어, 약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공공의료기관이 이 건강보험의 그 부실한 제도를 받쳐주고 있습니다. 아, 이, 어, 수많은 퇴직자나 어, 저소득 장애인, 심지어는 어, 생활 여력이 떨어지는 유학생마저도 어, 부실한 의료보험 체제를 보완하고 지켜주는 튼튼한 어, 의료보호제도가 공공의료기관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미국은 그래도 어, 제대로 운영이 되고 있는 나라라고 봅니다. 우리나라 최근에 건강보험의 부실화를 걱정하는 목소리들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사실 몇몇 지역은 의료민영화를 몇 가지 법만 고치면 될 수도 있는 건강보험의 걱정스러운 수위까지 와 있다는 지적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진주의료원 예를 돌아, 돌이켜서 보면 거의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공공의료기관과 예산 지원이 없는 노란 딱지에 의존하는 의료보호제도, 이 부실한 의료보호제도가 건, 어, 그나마 운영되고 있는 건강보험이 무너지면 이제는 에, 복지에 완전히 후진국이 될 수 있는, 의료복지의 후진국이 될 수 있는 그런, 어, 적신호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진주의료원을 계기로, 어, 새누리당이 에, 가진 자 중심의, 에, 영리 중심의, 에, 또, 어, 양극화로 가고 있는 국민 중심의 에, 건강보험, 의료보호제도로 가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에, 정말 경고하고, 어, 다시 한번 진주의료원으로 어, 상징화된, 어, 이 폭거에 대해서, 어, 저희를 속스, 속살을 드러내고 국민의 심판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